자, 별빛으로 다가오는 네 작은 모습에 해볼까요? 시작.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별빛으로 그냥 반짝반짝 아롱다롱 그냥 자꾸 눈에 아른거려가지고 잠이 안 와. 그래서 찾아왔어. 그 집 앞을. 그 집 앞이 누구 집 앞이야? 사랑하는 사람 집 앞이야. 아, 이렇게 좀 얘기 좀 해봐. 왜 입 꾹 다물고 가만히 계셔? <laughs> 어? 아니, 말을 해야지. 뭐 질문을 하면 말을 하네. 아, 이렇게 적극적으로 말을 해주고 호응을 해줘야 강사가 앞에서 노래할 맛이 나지. 안 그래요? 응. 그 집 앞이 누구 집 앞이요? 사랑하는 사람 집 앞이야. 잊을 수 없는 집 앞. 응. 아유, 그냥 아주 안타까워 죽겠어. 아주 이 가사를 보면 진짜 딱해 죽겠어. 아주 안타까워. 정말 나 같으면 얼른 나가서 만나 죽었구만. 그냥. 아유, 그냥 그 사람 이렇게 애를 태운대. 그죠? 자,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해볼까요? 시작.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하고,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불빛 꺼진 창문을 바라보는 그 사랑하는 사람의 저기가 분명히 내 사랑하는 사람이 거하고 있는 방이야. 근데 불빛이 꺼져 있어. 너무너무 슬퍼. 슬픔만 더해와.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비디오가 지나가죠? 네. 다시 위로 올라가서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똑같아. 도돌이기 때문에 돌아가서 다시 한번 반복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똑같죠? 예. 어때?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 이제 서론이 끝난 거야. 서론이. 그래서 그 집 앞 하고 마무리를 져주는 거야. 아셨죠? 우리 다시 한번 가사를 여기까지만 읽어볼까요? 자, 시작. 별빛으로 다가오는 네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불빛 꺼진 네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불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엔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 뭔가 좀 감동스럽지 않아? 짠하지 않아요? 그죠? 굉장히 짠해오죠? 이 사랑을 안 해봐서 몰라 또 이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서론은 이제 끝이 났어. 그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왜? 본론으로 들어가. 잊을 거야. 잊을 거야. 예? 불러도 대답 없고, 어? 불빛 꺼진 창가에 가보자 슬퍼. 혼자 울고 돌아와. 잊어야 돼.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렇게 이제 이게 본론이야. 이 사람한테는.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죠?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아셨죠? 자, 이제 다시 여기 한번 가볼 거야. 아셨죠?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여기 한번 가봅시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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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가볼게요. 시작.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한 번 더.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여기 한 번 더. 다시 한 번. 그 집 앞 갈게요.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한 번 더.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 앞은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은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헤이, 이렇게 갑니다. 자, 이제 다시 거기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그렇죠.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너무 잘하신다. 아니, 지난주에 한번 살짝 들었다고 이렇게 잘하실 수가 있을까? 예습을 미리 해오셨나봐. 그죠? 자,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겁니다. 알았죠? 자, 한번 가봅시다. 이제 다시 시작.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그렇죠. 아이고, 너무 잘하십니다. 한 번 더 가볼게요. 이제 다시 다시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여기서 올려줘야 돼. 아셨죠? 자, 사쪽 맨 밑에 이제 다시 여기 갑시다. 시작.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했죠? 그 집 앞 우후 이거야. 시작.
그지마
우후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이거죠? 그 집 앞 한번 해봅시다. 오쪽 위에서 두 번째 줄. 자, 시작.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렇죠. 한 번 더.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그렇죠.
없어.
아, 왜 이렇게 잘해? 너무 잘하신다. 예. 지난주에 안 나오셨던 분들 감 오시죠? 감 오죠? 영희씨?
네.
감 와.
네.
예. 자, 난 아직 지울 수 없어. 그렇죠. 지울 수 없어.
여기 하이라이트야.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할 거야. 그 집 앞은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이제 여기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부드럽게 가는 거야. 아셨죠? 하이라이트로 떠날 수 없어 하고 소리를 지르고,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지르고 난 다음에 마무리로 그 집 앞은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이렇게 하면 마무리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눈물 속에 서성이 그 집 앞을 못 떠나고 서성이고 있는 참 안타까운 애처로운 모습을 상상하면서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시작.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시작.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시작. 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둘 시작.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 지나갈게요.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 앞은 넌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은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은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